안녕하세요. 노쌤입니다. 오늘 25년 6월 고2 모의고사 수학 13번 풀게요. T의 범위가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2, 4분면의 각이라는 게 주어졌고, 그 다음에 2차 함수가 있고, 이 2차 함수의 두 실근이 sin t랑 코사인 t일 때 k 곱하기 탄젠트 t는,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들이 sin 코사인 관계 중에 알아두면 좋은 거 두 개, sin 제곱 t 더하기 코사인 제곱 t는 1이다. 이거 한 개랑 그 다음에 탄젠트 t는 코사인 t분의 사인 t다. 이거는 항상 언제나 성립하는 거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거든요. 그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여기서 보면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가 사인 t, 베타가 코사인 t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맨날 외운 두 근과 계수와의 관계 sin t 플러스 코사인 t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a가 5, b가 1인 거죠, 여기서는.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1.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sin t 곱하기 코사인 t는 a분의 c에서 5분의 c는 k니까 k 이렇게. 그러면 이걸로 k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를 양변을 제곱하면 여기 우리가 아까 알아두면 좋은 두 가지 식 중에 첫 번째 식을 이용해서 k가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양변 제곱해보면 sin 제곱 t 플러스 2 sin 완전 제곱식이니까 코사인 t 플러스 코사인 제곱 t는 마이너스 5분의 1의 제곱은 25분의 1 이렇게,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sin 제곱 t 더하기 코사인 제곱 t가 뭐라고 했냐면, 그렇죠, 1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sin t, 코사인 t 곱한 건 5분의 k라고 했으니까 5분의 k인데 앞에 2가 곱해져 있고 이게 25분의 1 이렇게. 그래가지고 양변에 25를 곱할까요? 아니면 그냥 분수로 할까요? 우리는 고등학생이니까 그냥 분수로 해요. 5분의 2k는 25분의 1 마이너스 1은 1은 25분의 25니까 25분의 마이너스 24 이렇게. 그래서 k는 이 역수 25분의 마이너스 24 곱하기 2분의 5를 양변에 곱해주면 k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12, 5, 1은 5, 5, 5, 25. 그래서 k가 마이너스 5분의 12 이렇게 구했어요. 괜찮죠? 얘가 마이너스 5분의 12. 그래서 이제 여기 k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5분의 12를 대입하면 방정식의 해를 진짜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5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분의 12는 0이잖아요. 그럼 다 5를 곱해줄게요. 인수분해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인수분해는 계수가 분수보다 정수가 편해요. 그쵸? 그래서 5x 마이너스 12는 여기는 5 곱해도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인수분해 해보면 3, 4, 12, 5, 5, 25인데 마이너스인데 여긴 플러스니까 작은 쪽에 곱해줘야 마이너스 5, 30, 아이고 여기 x죠.
5, 3, 15 플러스 20 하면 5x 나오죠. 그래서 x는 5분의 3 또는 마이너스 5분의 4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 둘 중에 하나가 사인 값이고 둘 중에 하나가 코사인 값인데 아까 t가 몇 사분면이라고 했냐면 2분의 파이부터 파이니까 2사분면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2사분면에서는 사인이 플러스죠. 그러니까 플러스인 얘가 사인 t, 그 다음에 마이너스인 얘가 코사인 t, 그쵸? 자, 그래서 아까 전에 탄젠트도 곱해서 구했어야 되는데 여기 탄젠트 t는 코사인 t분의 사인 t니까 마이너스 5분의 4분의 사인 t가 5분의 3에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5를 곱해주면 5가 약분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그래서 여기 탄젠트 t는 마이너스 4분의 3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4, 1은 4, 4, 3, 10이니까 5분의 3, 3은 9 해서 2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4번 y는 2x라는 지수함수 그래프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한 게 지수함수 그래프거든요. 그런 다음에 x좌표가 주어진 a하고 b점, 이 지수함수 위에 있는 점이에요. x좌표는 여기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런 다음에 이 AB를 연결한 직선, 선분 AB 위에 있는 중점 M에서 x축으로 수선을 내렸을 때 지수함수 그래프랑 만나는 점을 N이라고 하면 MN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게 만약에 자연수였으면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을 건데 지수 로그 계산을 해야 돼가지고 약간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 일단 A점의 좌표를 써볼게요. X좌표는 A점의 X좌표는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지만 여기 2분의 1은 어디로 올라갈 수 있냐면 여기 이렇게 지수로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쓸 거냐면 로그 2에 2분의 3에 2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리고 y좌표는 2의 x 위에 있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2의 로그 2에 2분의 3에 2분의 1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지수에 있는 게 로그 값인데 로그의 밑이랑 이 지수의 밑이 똑같다면 진수가 그냥 나와서 이렇게 돼요. 2분의 3에 2분의 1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y좌표는 2분의 3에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B점은 로그 2에 2분의 3에 얘도 2분의 5일 텐데 이거 역시 여기다 대입을 하면 2에 로그 2에 2분의 3에 2분의 5일 테니까 이것도 밑이 똑같아서 2분의 3에 2분의 5제곱 이렇게 쓰시면 돼요. y좌표는 2분의 3에 2분의 5제곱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m은 중점, 두 점 사이의 중점이기 때문에 어떻게 쓰면 되냐면 중점 좌표 2분의 x1 플러스 x2 이렇게 되죠. 2분의 3에 2분의 1 플러스 로그 2에 2분의 3에 2분의 5 이게 x좌표. 그 다음에 y좌표는 2분의 y1 플러스 y2니까 2분의 1 플러스 2분의 3에 2분의 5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게 좀 막막해 보이는데 그러면 요 n의 좌표는 m의 y좌표는 요거예요. 그죠? 여기 지금 요 점의 y좌표 요게 바로 뭐냐면 요 값이니까 요걸 좀 간단히 해볼까요? 2분의 3의 2분의 5는 여기 보세요. 2분의 3의 2분의 5를 어떻게 찢었을 거냐면 2분의 3의 2분의 1 플러스 2분의 4가 2분의 5잖아요. 근데 지수는 여기 이렇게 더하기면 곱하기로 찢었을 수 있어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의 2분의 4는 2니까 이렇게. 그쵸? 그래서 2분의 3을 이렇게 찢어 쓰고 보니까 2분의 3의 2분의 1이랑 더하랬으니까 2분의 3의 2분의 1을 묶어 쓸 수 있는 거예요. 2분의 3의 2분의 1을 묶었으면 앞에는 1 되고 이거 묶었으니까 뒤에는 이게 남겠죠. 제곱이면 4분의 9 이렇게. 이게 분자. 그 다음에 분모에 또 2분의 1이 있는데 이건 그냥 이렇게 앞에 2분의 1 곱하기로 쓸게요. 분모의 2분의 1은. 그러면 1은 4분의 4니까 4분의 9랑 더하면 4분의 13이죠. 그래서 요 4분의 13이랑 2분의 1이랑 곱하면 8분의 13 곱하기 2분의 3의 2분의 1승. 이게 바로 m의 y좌표예요. 여기다 쓸까요? 8분의 3의 2분의 아이고 8분의 13에 2분의 3에 2분의 1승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n의 y좌표만 구하면 빼면 되겠죠. 이 값에서 이 값을 빼면 요 길이가 될 거잖아요. 그러면 n의 y좌표는 요 m의 x좌표가 요거를 했으니까 요거를 또 2의 x에다가 대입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걸 좀 간단히 나타내서 대입을 해볼까요? 이거 지금 로그는 곱하기로 합쳤을 수 있어요. 그쵸? 요 값은 2분의 1은 일단 요거 분모의 2분의 1 앞에 이렇게 2분의 1 곱하기로 쓰고 로그 2가 더하기로 돼 있을 때는 2분의 3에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에 2분의 5 이렇게 곱하기로 합쳐 쓰시면 얘는 2분의 1 곱하기 로그 2에 2분의 1 더하기 2분의 5니까 2분의 6. 지수는 또 곱하기는 더하기로 합쳐서 지잖아요. 이거 너무 헷갈리죠. 근데 어쨌든 곱하기일 때 밑이 똑같으면 지수는 더하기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2분의 3에 2분의 1 플러스 2분의 5여서 2분의 6이니까 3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얘는 다시 2분의 1도 여기로 올라올 수 있댔으니까 로그 2에 2분의 3에 2분의 3 이게 바로 m의 x좌표예요. M의 x좌표. 자, 그러면 n은 x좌표가 이거일 때 2의 x 위에 있는 거니까 여기다 다시 대입하시면 되죠.
그래서 요거를 2에 로그 2에 2분의 3에 2분의 3. 그럼 아까와 같은 이유로 밑이 똑같으니까 얘는 2분의 3에 2분의 3. 이게 y좌표. 여기 요점의 좌표는 2분의 3에 2분의 3 이렇게. 자, 그러면 mn, 선분 mn의 길이는 여기서 할까요? Mn의 길이는 빼면 되죠. 8분의 13에 2분의 3에 2분의 1에서 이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 빼면 돼요. 축이 있는 것들은. 그렇죠? 2분의 3에 2분의 3 이렇게. 그런데 아까 같은 이유로 2분의 3에 2분의 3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2분의 3에 2분의 1 더하기 2분의 2니까 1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다시 2분의 3에 2분의 1이랑 2분의 3에 1이랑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2분의 3에 2분의 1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묶어서 쓸 수 있어요. 그쵸? 2분의 3에 2분의 1로 묶었으면 앞에는 8분의 13, 여기 부호는 마이너스, 뒤에는 요거 묶었으니까 2분의 3의 1승만 남죠. 근데 8로 통분해야 되니까 분모 분자에 4를 곱해서 8분의 12예요. 그래서 이거 2분의 1은 이제 루트로 쓸까요? 루트 2분의 3 곱하기, 여기 곱하기니까 여기는 8분의 1 이렇게. 그러면 여기 분모 분자에 2를 곱해주면 루트 4는 2가 되니까 분모는 2, 8에 16, 분자는 루트 3이 6. 그래서 16분의 루트 6 이렇게 하시면 돼요.